여러분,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아들의 실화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모두 사실입니다. 저는 서울 강남에 사는 김영숙이라고 합니다. 올해 58세고요. 15년 전 탈북했습니다. 지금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아들 준혁이 이야기는 평범하지 않습니다. 아니, 영화보다 더 극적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계시는 곳에 행복과 감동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2009년 어느 날 제 아들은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당시 17살이었죠. 북한 정권이 가장 아끼던 천재 해커였는데 갑자기 흔적도 없이 증발해버린 겁니다. 북한 전역에 비상이 걸렸어요. 보위부가 우리 집을 뒤졌고 친척들이 모두 조사받았습니다. 내 아들이 어디 갔느냐? 그들이 소리를 질렀지만 저도 몰랐어요. 정말로. 3일 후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렸습니다. 준혁이가 북한 해킹으로 벌어둔 비트코인 150억 원어치를 들고 사라졌다는 거예요. 김영숙, 내 아들이 국가 재산을 횡령했다. 보위부 요원이 제 멱살을 잡았어요. 어디 숨겨뒀느냐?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아들이 그런 일을 계획하고 있었는지, 어떻게 그 많은 돈을 빼돌렸는지, 어디로 도망갔는지. 그날 이후 제 삶은 지옥이었습니다. 매일 조사받고 고문당하고 협박받았어요. 내 아들 나오라고 해. 하지만 연락할 방법이 없었어요. 6개월이 지났을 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중국에 있던 브로커를 통해 쪽지 하나가 왔어요. 엄마, 저 살아있어요. 곧 데리러 갈게요. 마이너스 준혁. 눈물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아들이 살아있다니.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어요. 북한이 저를 인질로 잡고 있는데 준혁이가 어떻게 절 구할 수 있을까? 2개월 후 정말로 준혁이가 저를 구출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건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거든요. 지금 준혁이는 서울에서 IT 보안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30살이 됐고요. 결혼도 했어요. 북한에서 훔친 그 비트코인으로 새 삶을 시작했죠. 하지만 며칠 전 준혁이가 제게 말했어요. 엄마, 이제 제 이야기를 세상에 공개하려고요. 너무 오래 숨어 살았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미쳤니? 북한이 가만히 있겠니? 아직도 너를 찾고 있는데. 괜찮아요, 엄마. 이제는 보호받을 수 있어요. 한국 정부와 미국 정부가 저를 지켜줄 거예요. 제가 가진 정보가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준혁이는 북한 사이버 부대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해킹 기법, 조직 구조, 타깃 명단. 김정은 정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바로 이 정보가 세상에 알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 준혁이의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 제가 겪은 일들을 모두 말씀드릴게요. 혹시 북한에서 이 방송을 몰래 듣고 계신 분이 있다면, 특히 사이버 부대에서 고통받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탈출은 가능합니다. 제 아들이 증명했어요. 그럼 지금부터 17살 천재 해커가 김정은의 코앞에서 150억을 들고 사라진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준혁아, 엄마가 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한다. 자랑스럽다, 아들아. 2005년 준혁이는 겨우 13살이었습니다. 평양의 평범한 중학교에 다니던 아이였죠. 제 남편은 일찍 돌아가셨고 저 혼자 아들을 키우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학부형님, 준혁이가 특별 선발됐습니다. 내일 금성제일중학교로 전학 갑니다. 금성제일중학교. 북한 최고 엘리트들이 가는 학교였어요. 저는 기뻤습니다. 우리 아들이 출세하는구나. 하지만 준혁이가 전학 간 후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아이를 거의 볼 수 없었거든요. 한 달에 한 번 주말에만 집에 올 수 있었습니다. 엄마, 나 컴퓨터 배워. 준혁이가 어느 날 말했어요. 근데 이상한 거 배워. 다른 나라 컴퓨터에 들어가는 방법이래. 그때는 몰랐습니다. 제 아들이 해커 훈련을 받고 있다는 걸. 2년이 지난 2007년 준혁이는 15살이 됐어요. 그리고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엄마, 나 미국 컴퓨터 해킹했어. 김정은 장군님이 직접 보셨대. 뭐라고? 미국을? 응. 암호화폐 거래소라는데. 거기서 6억 달러어치를 가져왔어. 6억 달러. 한국 돈으로 7천억 원이 넘는 돈이었어요. 15살짜리가 그런 일을 해냈다니. 다음날 집에 고급 승용차가 왔어요. 보위부 고위 간부들이었습니다. 김영숙 동무 축하하오. 아들이 영웅이 됐소. 그들이 건넨 서류를 보니 아찔했어요. 준혁이에게 평양 시내 아파트를 주고 저에게는 좋은 직장을 배정한다는 내용이었죠. 아들이 조국에 큰 공을 세웠소. 앞으로도 잘 부탁하오. 무섭더군요. 이게 포상인지 감시인지 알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준혁이가 집에 왔습니다.
평소와 다른 표정이었어요. 엄마, 나 큰일 했어. 무슨 소리니? 내가 훔친 돈. 사람들 돈이래. 미국 사람들이 투자한 돈. 준혁이가 처음으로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뉴스에서 봤어. 그 돈 잃고 자살한 사람도 있대. 노후 자금 다 날렸다고. 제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내 아들이 범죄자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준혁아, 괜찮아. 내가 한 게 아니야. 강요당한 거잖니? 아니야, 엄마. 내가 직접 코드를 짰어. 내 손으로 한 거야. 그날 밤 준혁이는 밤새 울었습니다. 2008년이 되자 상황은 더 나빠졌어요. 준혁이는 이제 16살, 119 정식 요원이 됐습니다. 매주 새로운 해킹 임무가 떨어졌어요. 엄마, 오늘 한국은행 해킹했어. 엄마, 일본 회사 공격했어. 엄마, 동남아 거래소 털었어. 아들이 점점 무뎌져 가는 게 보였어요. 처음엔 죄책감을 느꼈지만 이젠 그냥 일처럼 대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준혁이가 집에 와서 이상한 말을 했어요. 엄마, 비트코인 아세요? 뭐? 내가 해킹한 암호화폐 있잖아요. 그거 추적이 거의 불가능하대요. 그리고 준혁이가 주위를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나 몰래 조금씩 빼돌리고 있어요. 뭐라고? 걱정 마세요. 들키지 않게 아주 조금씩 0.01%씩만. 미쳤니? 걸리면 우리 다 죽어. 안 걸려요. 제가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에요. 제가 빠져나갈 구멍도 만들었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 아들이 탈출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2009년 초 준혁이는 17살이 됐어요. 그리고 더 대담해졌습니다. 엄마, 1년 안에 우리 여기서 나갈 거예요. 어떻게? 제가 모은 비트코인 지금 한국 돈으로 100억 정도 돼요. 이 돈으로 브로커 쓰고 중국 거쳐서 한국 갈 거예요. 100억이나? 더 모을 거예요. 150억까지. 그 정도면 우리 평생 살 수 있어요. 저는 두려웠지만 동시에 희망이 생겼어요. 정말로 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다니. 하지만 그해 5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준혁이가 다니는 부서에 감사가 들어온 거예요. 비트코인 착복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리준혁 동무, 최근 해킹한 비트코인 중 0.1%가 행방불명이다. 시스템 오류입니다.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준혁이는 재빨리 흔적을 지웠어요. 하지만 그들의 의심은 계속됐습니다.
일주일 안에 해명하라. 그렇지 않으면 협박이었죠. 준혁이는 그날 집에 와서 말했어요. 엄마, 다음 주에 떠나야 해요. 더 이상 못 기다려요. 너무 급하지 않니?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요. 다음 주 화요일 김정은 생일 행사 때 모두가 바쁠 때 움직일 거예요. 그렇게 D-7이 시작됐습니다. 준혁이는 일주일 동안 철저히 준비했어요. 중국 브로커와 연락하고 탈출 루트를 확인하고 비트코인 지갑을 최종 점검했습니다. 엄마, 이 숫자 외워요. 준혁이가 종이를 건넸어요. 48짜리 영문과 숫자였죠. 이게 뭔데? 비트코인 지갑 프라이빗 키예요. 만약 우리가 헤어지면 이걸로 돈을 찾을 수 있어요. 헤어진다니 무슨 소리야. 만약에요, 만약에. 혹시 모르잖아요. 그 일주일은 정말 길었어요. 매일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혹시 계획이 탄로나면? 혹시 탈출에 실패하면? 그리고 드디어 2009년 6월 16일 화요일, 그날이 왔습니다. 2009년 6월 16일 김정은 생일 전날이었어요. 평양 전체가 행사 준비로 미친 듯이 바빴습니다. 준혁이는 그날 아침 일찍 출근했어요. 평소처럼 아무렇지 않게 행동해야 했거든요. 엄마, 오늘 밤 11시 대동강 선교 밑에서 만나요. 알았어, 조심해라. 저는 그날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시계만 쳐다보고 있었죠. 준혁이는 작전실에서 마지막 해킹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어요. 오후 3시 준혁이는 북한 119의 모든 비트코인 지갑에 접속했습니다. 그가 직접 만든 시스템이었으니까요. 총 312.7 BTC, 한국 돈 약 180억 원어치였어요. 최종 점검 중입니다. 준혁이가 동료들에게 말했어요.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죠. 그가 시스템 관리자였으니까. 준혁이는 조심스럽게 비트코인을 자신의 지갑으로 옮기기 시작했어요. 한 번에 다 옮기면 들키니까 조금씩 여러 지갑으로 분산시켰습니다. 오후 5시 작업이 완료됐어요. 180억이 준혁이 손에 들어온 거죠. 하지만 그 순간 누군가 뒤에서 말했습니다. 준혁 동무, 뭐 하는가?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대요. 돌아보니 김철수 대위였습니다.
준혁이의 직속 상관이었죠. 아, 대위 동지. 시스템 최종 점검 중입니다. 그래? 잘하고 있나? 네, 거의 끝났습니다. 김대위가 화면을 쳐다봤어요. 다행히 준혁이가 재빨리 화면을 전환했습니다. 좋아. 오늘 저녁 회식 있으니까 일찍 마무리해. 알겠습니다. 위기일발이었어요. 오후 7시 준혁이는 작전실을 나섰습니다. 배낭에는 노트북 하나만 넣었어요. 그 안에 180억 원의 열쇠가 들어있었죠. 하지만 건물을 나가려는데 경비가 가방 검사를 하는 겁니다. 가방 열어보시오. 네. 경비가 노트북을 꺼내봤어요. 이거 왜 가져가나? 집에서 작업할 게 있어서요. 허가받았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허가 같은 거 없었죠. 확인해 봐야겠는데? 끝났다고 생각했대요. 하지만 그때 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 준혁이 동무 아닌가? 다른 간부가 지나가다 말했어요. 김정은 동지께서 칭찬하신 그 젊은이. 가게 하시오. 경비가 어쩔 수 없이 비켜줬습니다. 준혁이는 그렇게 건물을 빠져나왔어요. 하지만 진짜 위험은 지금부터였죠. 밤 10시 준혁이는 집 근처에 숨어서 저를 기다렸습니다. 저는 짐을 최소한으로 챙겨 나왔어요. 옷가지 몇 벌, 돈 조금, 그게 다였습니다. 엄마, 이쪽이에요. 우리는 어둠 속을 조심스럽게 걸었어요. 대동강 선교까지는 30분 거리였죠. 밤 11시 정각 선교 밑에 도착했어요. 거기엔 검은색 차 한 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코드명? 차에서 남자가 물었어요. 비트코인. 준혁이가 대답했죠. 타시오. 중국 조선족 브로커였어요. 준혁이가 미리 100만 위안을 보내서 계약한 사람이었죠. 차가 출발했습니다. 평양을 벗어나 북쪽으로 향했어요. 중국 국경까지는 4시간 거리였습니다. 새벽 2시쯤 우리는 국경 근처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늘 경비가 2배로 늘었어요. 브로커가 말했어요. 김정은 생일 때문에 경계가 심해요. 그럼 어떡해요? 제가 다급하게 물었죠. 다른 루트로 가야 해요. 더 위험하지만 우리는 산길로 갔어요. 험한 길을 3시간이나 걸었습니다. 준혁이가 제 손을 꼭 잡고 이끌었어요. 새벽 5시 드디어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비명 같은 소리가 들렸어요. 저기 사람이다. 쏴라. 경비병이었어요. 우리를 발견한 겁니다.
뛰어요. 브로커가 소리쳤어요. 우리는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총알이 주변을 스쳐 지나갔어요. 엄마, 강이에요. 뛰어들어요. 준혁이가 제 손을 잡고 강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물이 얼음장처럼 차갑더군요. 물살이 거셌어요. 계속 떠내려갔죠. 제가 물을 먹고 허우적거리자 준혁이가 저를 끌어당겼어요. 엄마, 포기하지 마요. 조금만 더. 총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하지만 어둠 때문에 우리를 정확히 조준하지 못했습니다. 5분쯤 지났을까요? 드디어 반대편 강둑이 잡혔어요. 중국 땅이었습니다. 해냈다. 준혁이가 헉헉거리며 말했어요. 엄마, 우리 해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죠. 하지만 안심하기엔 너무 이르었어요. 중국 브로커가 우리를 안전가옥으로 데려갔습니다. 거기서 며칠을 숨어 지냈어요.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 충격적인 뉴스를 들었습니다. 북한 천재 해커 실종, 180억 원 상당 암호화폐 행방불명. 중국 조선족 뉴스에서 나오고 있었어요. 우리 이야기였죠. 북한이 전국에 수배령을 내렸습니다. 중국 공안도 수색 중이고요. 브로커가 말했어요. 그럼 어떡하죠? 제가 떨며 물었습니다. 빨리 한국으로 가야 해요. 여기 있으면 위험해요. 문제는 한국까지 가는 길이 험난하다는 거였어요. 중국에서 라오스, 라오스에서 태국, 태국에서 한국. 최소 2주는 걸리는 여정이었죠. 준혁아, 우리 정말 살 수 있을까? 엄마, 여기까지 왔어요. 이제 포기할 순 없어요. 일주일 후 우리는 윈난성으로 이동했습니다. 거기서 또 다른 브로커를 만났어요. 라오스 국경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하지만 돈이 더 필요해요. 얼마요? 50만 위안. 준혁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보내드릴게요. 비트코인으로 보내도 돼요? 준혁이는 노트북을 켜서 비트코인을 전송했습니다. 5분 만에 50만 위안 송금 완료. 오, 신기하네요. 이게 비트코인이군요. 브로커가 감탄했어요. 그날 밤 우리는 라오스로 향했습니다. 산악지대를 통과하는 험한 길이었어요. 이틀째 되던 날 차가 고장났습니다.
산 한가운데서요. 이거 수리하려면 반나절 걸려요. 운전사가 말했어요. 하지만 우리에겐 시간이 없었어요. 중국 공안이 추적하고 있었거든요. 걸어가요. 준혁이가 결단을 내렸어요. 뭐? 여기서 라오스 국경까지 50km야. 그래도 가야 해요. 여기 있으면 잡혀요. 우리는 걷기 시작했습니다. 산길을 따라서요. 12시간을 걸었어요. 발에 물집이 잡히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드디어 라오스 국경이 보였어요. 하지만 그 순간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뒤에서 차 소리가 들린 겁니다. 중국 공안이었어요. 적이다. 잡아라. 엄마 뛰어요. 우리는 마지막 힘을 다해 달렸습니다. 국경선까지 500m, 400m, 300m. 총소리가 울렸어요. 준혁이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준혁아, 괜찮아요. 계속 뛰어요. 준혁이 팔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어요. 총에 스친 거였죠. 100m, 50m. 그리고 드디어 우리는 라오스 땅을 밟았습니다. 중국 공안은 국경선에서 멈췄어요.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었죠. 해냈어요, 엄마. 우리 해냈어요. 준혁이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팔에서 피가 계속 흐르고 있었어요. 준혁아, 병원 가야 해. 라오스 마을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줬어요. 작은 진료소로 데려가서 상처를 치료해줬죠. 다행히 뼈는 안 다쳤어요. 의사가 말했어요. 2주면 나을 거예요. 하지만 우린 2주를 기다릴 수 없었어요. 바로 다음날 태국으로 출발했습니다. 2009년 7월 우리는 드디어 태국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서 한국 대사관으로 갔어요. 저희 탈북민입니다. 한국에 가고 싶습니다. 대사관 직원이 우리를 특별실로 안내했어요. 신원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함이? 김영숙 아들 리준혁입니다. 직원이 컴퓨터에 뭔가 입력하더니 깜짝 놀라는 표이었어요. 잠시만요. 위에 보고해야겠습니다. 10분 후 한국 국정원 요원이 나타났습니다. 리준혁 씨 맞습니까? 북한 119 소속? 네, 맞습니다. 당신이 가진 정보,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 이야기 나눠야겠습니다. 우리는 안전가옥으로 이동했어요. 거기서 준혁이는 모든 걸 털어놨습니다. 저는 북한 해킹 조직의 핵심 시스템을 만든 사람입니다. 공격 패턴, 타깃 리스트, 보안 취약점 모두 알고 있습니다.
국정원 요원의 눈이 반짝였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180억 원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건 북한이 훔친 돈이지만 제가 목숨 걸고 가져온 겁니다. 그 돈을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합법화하고 싶습니다. 세금 내고 정당하게 쓰고 싶어요. 요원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당신이 아는 모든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북한 사이버 공격을 막는 일에 협조해야 해요. 당연히 그러겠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 땅을 밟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준혁아, 우리 정말로 해냈구나. 네, 엄마. 이제 진짜 자유예요. 하지만 진짜 반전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준혁이가 가진 정보가 얼마나 귀중한지 알게 된 한국 정부는 특별 대우를 해줬어요. 정착금은 물론이고 서울의 아파트까지 제공했죠. 비트코인 180억 원, 세금 30% 내시면 나머지는 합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126억 원이 우리 손에 들어왔어요. 더 놀라운 건 미국 정부에서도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준혁 씨가 훔친 6억 달러 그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일부라도 돌려줄 의향이 있습니까? 준혁이는 고민하지 않았어요. 30억 원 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저지른 죄니까요. 미국 언론이 이 소식을 대서특필했어요. 북한 해커 양심의 가책으로 훔친 돈 일부 반환. 준혁이는 하루아침에 영웅이 됐습니다. 범죄자가 아니라 양심적인 탈북민으로요. 2024년 현재 준혁이는 서울에서 사이버 보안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원 50명 규모로 성장했어요. 회사 이름은 프리덤 시큐리티. 자유를 지키는 보안이라는 뜻이죠. 준혁이는 매일 북한 사이버 공격을 막는 일을 합니다. 과거에 자신이 만든 공격 기법을 이제는 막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준혁이가 웃으며 말해요. 내가 만든 무기로 사람들을 공격했는데 이제는 그 무기를 막는 방패를 만들고 있어요. 지난주 준혁이는 국회에서 증인으로 나갔어요. 북한 사이버 위협에 대한 청문회였죠. 북한 해킹 조직은 지금도 활동 중입니다. 제 후배들이 아직도 강요당하며 일하고 있어요. 그들은 범죄자가 아닙니다. 피해자예요. 준혁이의 증언이 뉴스에 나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다고 해요. 더 놀라운 소식은 작년에 있었습니다. 준혁이의 옛 동료 3명이 탈북에 성공한 거예요. 준혁이가 만든 비밀 네트워크를 통해서요. 형, 저도 형처럼 되고 싶어요. 그들이 말했어요. 준혁이는 그들을 자기 회사에 취업시켜줬습니다.
이제 그들도 북한 해킹을 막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도 작은 식당을 운영합니다. 북한 음식을 파는 곳이에요. 손님들이 많이 와요. 사장님, 아들이 그 유명한 해커죠? 네, 자랑스러운 제 아들이에요. 준혁이는 작년에 결혼도 했어요. 신부는 한국에서 만난 IT 기업 직원이었죠. 결혼식 날 준혁이가 제게 말했어요. 엄마, 엄마가 없었으면 전 여기까지 못 왔어요. 두만강에서 포기하지 않고 절 끌고 온 엄마 덕분이에요. 눈물이 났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며칠 전 준혁이가 또 놀라운 소식을 전했어요. 엄마, 제가 유엔 사이버 안보 자문위원으로 임명됐어요. 정말? 네. 세계적으로 사이버 범죄를 막는 일을 할 거예요. 17살에 북한에서 탈출한 소년이 15년 만에 세계 무대에 선 겁니다. 지난주에는 미국 의회에서도 증언했어요. 북한 사이버 위협에 대해서요. 당신은 영웅입니다. 미국 상원의원이 말했대요. 아닙니다. 저는 그저 과거의 죄를 갚고 있을 뿐입니다. 준혁이는 아직도 죄책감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이 해킹으로 피해를 준 사람들에 대해요. 그래서 매년 수익의 20%를 사이버 범죄 피해자 지원 단체에 기부합니다. 제가 훔친 것보다 더 많이 돌려줄 때까지 계속할 거예요. 오늘 아침 손주를 처음 안았습니다. 준혁이의 아들이에요. 이름을 자유라고 지었어요. 김자유. 자유. 네. 우리가 목숨 걸고 찾은 자유. 이 아이는 자유롭게 태어났잖아요. 강요당하지 않고 감시받지 않고. 그 작은 아기를 안고 생각했어요. 15년 전 두만강을 건널 때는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총알이 날아오고 물에 빠지고 추격당하고. 하지만 그 모든 고통이 이 순간을 위한 거였구나. 손주가 자유롭게 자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거였구나. 청취자 여러분, 이것이 제 아들 준혁이의 이야기입니다. 17살 천재 해커가 180억 원을 들고 김정은의 코앞에서 사라진 이야기. 그리고 그 소년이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영웅이 됐는지의 이야기. 혹시 북한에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말씀드립니다. 탈출은 가능합니다. 자유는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여러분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준혁이처럼 과거를 딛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아들에게, 준혁아, 엄마는 내가 자랑스럽다. 내가 범죄자가 아니라 영웅이라는 걸 세상이 알게 돼서 기쁘다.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렴. 내가 받은 자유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눠주렴. 사랑한다, 아들아. 리준혁 씨는 현재 한국 최고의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 활동 중입니다. 그의 회사는 북한 해킹 공격을 막아내며 국가 안보에 기여하고 있으며 2023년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그가 탈북할 때 가져온 비트코인은 현재 시세로 500억 원이 넘는 가치가 됐지만 그는 여전히 검소하게 살며 수익의 대부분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아직도 그를 배신자로 규정하고 추적 중이지만 한국 정부의 철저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 김영숙 가명 씨는 아들이 과거의 죄를 속죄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리준혁 씨의 도움으로 7명의 북한 사이버 요원이 탈북에 성공했으며 그들 모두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계시는 곳에 행복과 감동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